양지 사태 전지요.
아, 요쪽. 그다음에 가운데.
양지 제가 수업해라.
동영상 찍는다며 이거. 그러니까 뭐 했어 지금 이거는 오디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역 5번 출구 뒷골목의 막국수집 청류벽입니다. 간판도 그렇고 글자체도 참 예스럽죠? 입구라든가 실내 샤시를 스테인레스재로 해놓은 것도 좀 최신 유행과는 거리가 있네요.
스타일이죠.
투톤이라 그러죠. 위는 하얗고 아래는 민트색의 색조도 예스럽네요. 아마도 메뉴와 타겟층 설정에서 복고를 지향한 듯합니다. 주방 쪽은 숨을 곳이 없다고 할 만큼 완전 개방형이고요. 그리고 위생관리도 잘 되어 보입니다. 한 가지 아쉬움이라면 아주머니들도 위생모 다 함께 썼으면 좋겠죠. 늦은 시간에 방문이라서 좀 한산합니다. 제가 신경 써보는 탁자 위의 양념통 관리 상태도 좋고요. 전부는 어렵겠지만 국내산 비율이 꽤 높은 편입니다. 여기도 신제품 맥주 광고 중이던데 제 입에는 그 밥에 그 나물, 기존의 맛없는 한국 맥주 바로 그 맛. 탁자 번호표를 붙이지 않고 이렇게 놓아둔 것은 또 무슨 의미일까요? 기본찬도 예스러운가요? 흔한 시장통 어묵볶음. 말씀드리는 순간 기본 국이 나왔습니다. 모든 손님에게 다 주는 것 같지는 않고요. 고기 수육을 시켰더니 나왔는가 봅니다. 아마 시판 된장에다가 미소된장을 조금 섞은 게 아닌가 하는 느낌 아닌 느낌이 듭니다. 이게 기본찬들의 가족사진. 첫 음식은 제복쟁반입니다. 평양냉면집 어복쟁반에서 따온 이름인 것 같은데요. 구성이 다양하죠. 왼쪽이 질문하는 자, 오른쪽이 설명하는 자. 색이 짙은 고기는 소고기로 양지와 사태고요. 나머지 돼지고기는 오른쪽부터 삼겹살, 목살, 가브리살, 그리고 항정살로 구성이 됩니다. 바로 썰어내서 윤기가 아주 사르르 흐르죠. 촉촉해 보이고요. 고기에 곁들일 재료로 파김치와 무말랭이 무침, 제육보쌈에 흔히 들어가죠. 그리고 달달하게 담근 소위 보쌈용 김치, 생미나리도 있고요.
갈치 속젓도 있네요. 새우젓? 고기 소화를 돕는다지만 효과를 보려면 반 공기 이상은 먹어야 될걸요? 한번 싸먹어 보겠습니다. 어리굴젓 곁들이면 별미죠. 단 굴젓이 맛있을 경우. 이 고기는 갈매기살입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갈매기살을 구이 말고 이렇게 삶은 것을 먹어본 게 처음 아닌가 싶네요. 여러분들은 삶은 갈매기살 드셔보셨나요? 모든 돼지에서 갈매기살은 나옵니다만 우리는 고깃집 가도 갈매기살 보기가 그리 흔치는 않습니다. 이유는 선도가 좋고 손질이 잘 되어야만 먹을 수 있는 부위라서입니다. 참 이것저것 많이 얹습니다. 보여주기 용도지 제 취향은 이렇게 복잡하게는 싸지 않아요. 자, 옆에 맥주 한 잔 혹은 소주 한 잔 있다고 생각하시고 맛있겠죠? 특히 야식으로 저 사이에 끼워진 굴젓이 포인트입니다. 2차 시기, 이번에는 소고기 사태와 돼지 목살. 사자성어로는 용형호제는 어떨까요? 술안주로 차가운 제육입니다. 차가운 제육 별로라 여기는 분도 있는데요. 이 백김치스러운 배추김치, 이걸 보니 평양냉면집이 생각나네요. 저는 이런 백김치스러운 것에 고기를 곁들여 먹는 걸 더 좋아합니다. 술안주로는 괜찮은 편입니다. 가장 유명한 곳이 필동면옥이죠. 감자전입니다. 바로 부쳐내왔네요. 미리 부쳐놓은 것 데워내면 저 갈색 부위가 각기 다른 색 두 층을 이루죠. 일행분이 어리굴젓과 함께 먹으면 좋다고 해서 해봤습니다. 짭조름하며 달큰한 어리굴젓과 고소하며 부드러운 감자전의 조화. 괜찮네요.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좋다는 소문에 육개장을 주문해 봤는데요. 일단 크기가 시원하네요. 완전히 냉면 사발 같은 데 나왔는데 양 적다는 소린 절대 안 나오겠습니다. 그러면서 건더기도 수북한데요. 이거 살펴보니 고기의 양이 실하네요. 부위도 괜찮아 보이고요. 항상 이 정도 양인지 혹은 항상 고기를 많이 주는지 혹은 함께 가서 주문을 맡은 이 집 단골분의 덕을 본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토란대도 들고요. 고사리도 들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육개장은 장국밥에 그 뿌리를 두기 때문에 밥을 곁들여야 그 맛이 제대로 나오죠. 먹어보니 어허, 마음에 듭니다. 기름 맛이 좋고 고사리 향, 대파 향까지 아주 물씬. 이야, 오랜만에 제대로의 육개장 만나보네요. 막국수집에서 만난 육개장, 횡재한 기분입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 음식이죠. 막국수 종류가 세 가지인데요. 그 중에서 비빔 막국수입니다. 면발은 이게 평양냉면 아닌가 싶게 가늘면서도 아주 단정해 보입니다. 비슷한 종류로 고기리 막국수 정도가 있을까요? 양념장이 아주 수북히 얹혔네요. 제가 막국수에서 거슬려 하는 통깨는 거의 없어서 좋고요. 뒤태도 봅니다. 들기름 막국수입니다. 김가루와 깻가루가 좀 뿌려졌는데요. 들기름은 아래쪽에 깔려 있고요. 고기리 막국수에서 시작된 들기름 막국수가 이제는 어렵지 않게 냉면집이나 특히 막국수집들에서 보여지고 있죠. 제가 소개했던 백운봉 막국수도 그렇고요. 어쨌든 서울 경기 지역에서의 들기름 막국수 원조는 고기리라고 생각합니다. 밑에 살짝살짝 들기름 보이죠? 저것도 부족하다 싶으면 좀 더 달라고 해도 됩니다. 좀 퍽퍽하다 싶으면 곁들여 나오는 국물을 조금 부어서 비벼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적당량을 말아서 먹어도 됩니다. 저 같으면 3분의 1 정도는 그냥 비벼 먹고 나머지는 이렇게 말듯 먹는 게 들기름 막국수를 좀 더 재미나게 즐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비벼만 먹으면 절반 넘어가면 좀 지루해져요. 저렇게 말면 들기름 향이 날아가고 좀 흐려지지 않냐고요? 웬걸요? 그렇지 않습니다. 못 믿겠다고요? 그럼 해보세요. 비빔 막국수니 비벼야죠. 양념장이 좀 되직해서 비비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국물 좀 부어주는 게 낫죠. 너무 많이 부으면 물막국수스러워지고, 보통 과일을 많이 갈아 넣어서 묽은 게 막국수 양념장인데 이 집은 상당히 되직합니다. 대신에 단맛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좀 더 깔끔하게 먹을 수가 있죠. 비빔막국수도 비벼 먹다가 이렇게 살짝 말아도 먹고 또 고기도 곁들이고 이렇게 다단계 다층으로 즐겨야 재미나죠. 인생도 그렇지만 먹는 것도 지루한 거 딱 질색입니다. 글자체 60, 70년대 스타일이네요. 복고 분위기의 완성이라고 봐야겠네요. 옛날에는 목욕탕 가도 가격표가 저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식당 흥행의 요소는 음식뿐 아니라 저런 재미 요소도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 집은 참 영리한 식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막국수집이니까 저게 제분기인가 해서 구경을 갔습니다. 제분기치고는 좀 독특하게 생겼다 했어요. 이거는 면을 뽑는 데인가 싶은데 면 뽑는 기계하고 좀 다르게 생겼네요. 위로 면 반죽 넣어서 기계가 눌러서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밑에 빠져나올 구멍이 없죠. 알고 봤더니 제분 제면기가 아니라 <laughs> 들기름 뽑는 기계입니다. 왼쪽은 들깨를 눌러 짜내는 기계입니다. 여기 들깨가 있네요. 그럼 그렇지, 제분기가 있는데 이렇게 빻아놓은 메밀 가루가 쌓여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위에는 메밀가루, 아래는 들깨. 직접 매일 짜내는 들기름 덕분에 들기름 막국수의 향이 그윽하죠. 직접 제분, 제면으로 승부하더니 이제는 들기름 직접 짜기로 한 차원 더 나아가고 있는 중인가 봅니다. 처음 간판 보고 들어갈 때는 응? 뭐야? 이게 새로 생긴 집이야? 했거든요. 장사한 지 한 40년은 됐다고 해도 믿을 만한 간판 모양, 메뉴판 모양, 실내 분위기 있는데 또 메뉴도 아주 익숙하고 오래전부터 먹어왔던, 부모님 그 이전부터 먹어왔던 듯한 익숙한 음식들인데 그 구성과 만듦에 있어서 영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이 생각해보고 치밀하게 계획된 곳이네요. 그 효과를 꽤 보고 있고요. 종로 피맛골이 없어질 때 남들은 슬퍼했지만 저는 잘 가라 또 보지 말자 하고 주간지 칼럼을 썼다가 혼이 났었습니다. 극한의 망언으로 몰렸었죠. 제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것은 피맛골 자체가 보기 싫었다는 게 아니라 그 극악한 불결함이었습니다.
다들 맛과 추억과 분위기만을 이야기했지 피맛골이 갖고 있던 비위생은 눈 감고 있었거든요. 전 아주 끔찍했습니다. 그래서 피맛골이 그 모습 그대로 그 위생 상태로는 절대 보고 싶지 않다는 의미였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 집은 예전 피맛골의 부활 같은 느낌인데 그 대신 피맛골이 갖고 있던 부정적인 요소를 다 걷어낸 형태라고나 할까요? 피맛골이 다시 이런 모습으로 등장한다면 저는 두 팔 벌려 쫓아가 안아주고 사과하며 발등에 입맞춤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곳의 장점은 옛날 분위기와 맛을 잘 보여주면서 깨끗하다는 것은 매우 칭찬. 막국수계의 순메밀면 시대가 도래했음을 재확인시켜주는 면발. 양과 구성에서 제육쟁반은 여럿이 갔을 때 술안주로 추천. 아쉬운 부분은요? 기본찬에 대한 고민이 좀 더 필요하겠는데요. 5,000원짜리 백반집에나 어울릴 듯한 오뎅볶음은 이 집 어느 음식에도 어울리지 않는다. 들기름 막국수의 싱거움으로 대부분은 간장을 찾을 듯. 잊지 말아야 할 부분. 육개장은 이 집 주인공도 아니면서 건방지게 맛있다. 저는요, 혼자 혹은 여럿이서 이 집을 또다시 찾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단골인 일행이 주문을 맡았는데요. 혹시나 저 혼자 갔을 때 다르게 나오면 어떡하죠? 그럴 리는 없겠죠? 건다운의食遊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